안녕하세요. 유튜브로 보고 계시는 분들. 오늘 함께할 셀리입니다. 잘 부탁드려요. 뭐야 이거? 싫어. 너가 내 크루에 들어와. <laughs> 뭐지? 뭐야? 아니, 싫어라고 눌렀는데 합류가 돼버렸네? 아니야, 내가 내 크루 할 거야. 로스터. 제가 리더인가요, 지금? 제가 리더가 됐군요. 같이 하실 분 들어오십시오. 이건 뭐야? 랠리 크로스? 아, 이 랠리 경주하는 건가? 돈이 많이 없네, 이걸 사기엔. 란시아. 란치아라고 읽나? 그거 뭐지? 나 더트 랠리 할 때 봤던 차들 좀 본 거 같아. 약간 네모난 차가 부앙 하고 가가지고 정말 힘들었어요. 뭐 사지? 쉐보레 살까? 카마로? 쉐보레 카마로? 이건 뭐야? 나 이 차 처음 보는데. 제일 비싼 거야? 아, 돈이 없어요. 포드 사고 싶은데. 이 차 뭐야? 로터스? 이 차 좀 이쁜데? 저 이 차로 할래요.
화면 잘 나오고 있죠? 안녕하세요.
速報です。イギリスの石油会社アメリカンペトロールが激しい争奪戦の末、毎年主催するレースのテレビ放映権の売却先を決定しました。
진작에 PSN 결제하시지.
多くのファンを持つこのレー スは毎年コースを変えて 開催されます。
저 항상 몬헌 할 때 다 같이 하잖아요.
今年の開催地はここユタ州。主催者が特別なサプライズを用意しているとのことです。
見たか？お前はこのレースには出るなよ。今度はこの俺がスポットライトを浴びる番だからな。何、不満はあるだろうが、人生ってのは公平じゃない。順番を待たなきゃいけない時もある。お前ならわかるよな。
아, 그래요? 굿.
何がこの俺がスポットライトを浴びる番だ。俺たちに走るなん て一体何様のつもりだよ。
아, 우리 셀리가 운전합니다.
うん、別に何様でもないよな。
셀리의 운전 실력 봐주세요.
よし、俺たちもレースに出ようぜ。あいつに何ができる？
셀리야, 너 안 불렀어.
誰も俺たちを止められやしないん だ。
내 인공지능 셀리가 나를 찾고 있어.
このレースで何をしてる？こいつは俺のもんだと言っただろう。いいか、ここで勝とうとしてみろ。
오, 쉣.
痛い目に遭うぞ。
奴がそんなにすごいドライバーならお前に勝ち目はないかもな。
어우, 야, 여기 왜 이렇게 잘 미끄러져? 차가 원래 잘 미끄러지는 건가? 왜요? 프레임 드랍이 심해요, 지금? 잠깐만. Fuck. 왜 지금 화면이 어떻길래? 아, 눈 때문에? 아, <laughs> 아씨, 너무, 너무. 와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왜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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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차 왜 이래. 아, 저기요. 제 차 이상하거든요? 왜 이러지?
여러분, 이거 제시도 하면 안 돼요? <laughs> 나 혼자 낙오될 수 없지. 혹시 뭐 화면이 엄청 끊겨요? 그런 건 아니죠?
このレースで何をしてる？こいつは俺のもんだと言っただろ。
잠깐만. 아이씨. 아, 눈 때문에 확실히 미끄러지나 봐. 아씨, 개 미끄러져.
いいか、ここで勝とうとしてみろ。痛い目に遭うぞ。
이 확 미끄러지는 느낌이 있어.
奴がそんな にすごいドラ イバーならお前に勝ち目はないかもな。
내가 지금 눈을 지금 처음 겪어보는데 너무 미끄러지는데? 야, <laughs> 잠깐만. 아, 나 눈 적응이 안 돼요. 다시 할래. <laughs> 아, 이거 같이 하시는 분들 뺑이 시킨 것 같은데? Sorry. 제가 좀 천천히 잘 운전해 볼게요. 브레이크 밟으면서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
このレースで何をしてる？こいつは俺のもんだと言っただろ。
아씨. 아니, 저기요! <laughs> 저기요! 아니, 이건 너무하지 않아? 아니, 밀어버리면 어떡해요. 마왕님. 저예요.
いいか、ここで勝とうとしてみろ。痛い目に遭うぞ。
奴がそんなにすごいドライバーならお前に勝ち目はないかもな。
너무 미끄러져. 아, 야, 이거 사람 막 튀어나와. 우후!
本当に勝てる気がしてきた。
俺の腕にかなうと思うのか？どうかしてるぜ。
아씨, 치는 거. 아, 대박이네. 아, 아씨. 아니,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아니, 한 번 밀쳐지니까 이거. 아, 어이가 없어서. 아, 아니, 완주는 해야 될 거 아니야. 꼴찌는 면했다. 아, 나 꼴찌야, 설마? 아, 꼴찌는 아니야. 꼴찌는 아니야. <laughs> 꼴찌 아니면 됐어.
名声なんかとは無縁の世界さ。俺たちの走りを映すテレビカメラもない。母なる大地が唯一の目撃者であり、それ だけで十分 な んだ。
아우, 바람이 나오는 거야, 마는 거야, 이거.
俺はロックスターになんかならなくても自分の生き方に満足してる。星を求めるなら夜に砂漠を走ってみろ。見たこともないような星空が見られるはずだ。俺たちはそうやって生きてるのさ。
俺に言わせればレースってのは勝つからこそ楽しいんだ。
얼굴에 팩이요? 아, 나도 팩하고 싶다.
勝てばポイントをもらえる。
이거 선풍기예요.
ポイントは 勝利につながり、勝利はパーティーにつながって、パーティーはってどっかで聞いたようなセリフだが、言いたいことはわかるよな。
이거 지금 여기서 바람 나와요.
とにかく勝者になればみんなが群がってくる。
셀리 선풍기. 귀엽지? 여기서 이렇게 바람이 나와. 랠리 한 번 더 도전해볼까? 오늘 나온 신상이라고요.
スポーツの起源はわからないことが多いが、ラリークロスの始まりは1967年2月4日のテレビ番組だ。もともとテレビ用の企画だった。先見の明ってやつだな。俺たちもあやかりたいもんだ。
뿅뿅뿅뿅. 아, 시야 좀 바꿔볼까? 이렇게 가볼까요? 3, 2, 1. 오! 아우, 쉣. 아, <laughs> 아, 조절하기 힘들어. 뭐야, 이거?
巻き返すんだろ。そうだよな。
뭐야? 이거 지름길이야? 이런 지름길도 있어? 오. 아, 아, 나 조커로 가야 되는데.
아니, 뭐야, 벌써 레이스 끝났어요? 허, 다들 왜 이렇게 잘해? 아니, 아씨, 완주 못했어. <laughs> 그래도 꼴찌는 아니니까 됐어. 뭐야, 나 이제 스타야? 와, 이제 스타예요.
ライブエクストリームシリーズの新イベント、参加受付中。
またライブエクストリームのレースだ。
우, 스타!
勝てばさらにフォロワーが押し寄せるぞ。
스타!
スターになった気分はどうだ？
팔로워가 내 트위치보다 더 많아. 나보다 훨씬 유명해. 뭐가 이렇게 많아? 아, 이거 해볼까요? 익스트림 시리즈 에피소드. 이게 꿀잼이지. 이거 솔로 이벤트야? 여러분 안녕. 나 혼자 할게요.
シリーズ第4ステージの舞台は波乱万丈が予想されるアメリカ南西部。今シーズンに突如として現れたルーキーは圧勝を続けるの か、それともベテ ランのスターたちが輝きを取り戻すのか、その答え がもうすぐ明らかに。
아, 맞다. 여러분, 희소식이 또 하나 있어요. 아, 이거 보고 운전하면서 이야기할까? 제가 뭐지? 이거 이렇게 카메라 이렇게 해가지고 고정시키는 거 있거든?
このレースのグランドキャニオンは雪に包まれています。
그게 배송이 와서
海外の皆様は驚くかもしれませんが、これはさほど 珍しいこ と で はありません。
이제 막 요리 방송 이런 거 막 할 수 있어요.
グランドキャニオンには独自の気候があり、 ドライバーの柔軟性とスキルが試されるのです。
씨, 잠깐만. 아, 나 왜 차가 이거야?
차량 뭐야 이거? 왜 이걸로 돼 있고 완전 눈에 흠뻑 젖었지? 내 차 왜 이거냐? 아니, 아, 이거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? <laughs> 잠깐만. 아니, 차가 잘못됐잖아. 중단. 아니, 내 차가 왜 이래 이거? 뭔 차야? SR 차량인데 퍼포먼스 레벨이 이게 더 높아가지고 이걸로 됐나봐. 참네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여기서 차량 바꾸기 안 되나? 그래서 결론은 요리 방송을 할 수 있다는 거? 탑승물 교체. SR이 여러 개 있는데 이걸로 가겠습니다. 보트는 이거, RX 이거. 가자.
シリーズ第4ステージの舞台は波乱万丈が予想されるアメリカ南 西部。
아, 스킵 안 돼?
今シーズン に突如 として現れたルーキーは圧勝を続けるのか、それともベテランのスターたちが輝きを取り戻すのか、その答えがもうすぐ 明らかに。
아, 이거 또 봐야 돼? 아, 연금술사 아니라 제가 요리를 좀 합니다. 이렇게 해서 내 시점으로 다 같이 요리를 이렇게 하는 걸 보는 거예요. 신기하겠죠?
このレースのグランドキャニオンは雪に包まれています。海外の皆様は驚くかもしれませんが、これはさほど珍しいことでは ありません。
야, 속도가 이렇게 딸리냐?
グランドキャニオンには独自の気候があり、ドライバーの柔軟性とスキルが試されるのです。
야, 애들 너무 센데? 나 레벨업 좀 하고 와야겠는데? 아씨. 똥똥똥똥 망했고. 아, 어딘가에 꼈고. 아, 액션캠은 아니에요. 중단합시다. <laughs> 내 차 레벨이 딱 딸리는 게 느껴져. 액션캠이 아니라 이렇게 지지대가 있어요. 그리고 촬영은 내 폰으로 할 거예요.
그렇게 화질이 좋진 않을걸? 아이폰 X긴 한데. 내 차를 좀, 내 차를 업그레이드 시켜야겠어. 이런 거 해가지고.
モーターシティ・デトロイト。
제가 액션캠을 살 돈이 어디 있겠습니까?
車文化発祥の地。深呼吸をすれば歴史の匂いを感じられる。ここでレースできるなんて最高だな。
뭐야 이거? 이벤트 왜 시작이 안 돼?
警備員は
됐다.
繰り返します。警備員は運営テントへお願いします。
3, 2, 1.
와, 저 차 진짜 빠르다.
もう少ししっかりやれ。それだけだ。
아우, 운전 개빡세. 아니, 뭐에 걸린 거야 방금. 아, 왜 이렇게 커버가 안 되지?
아, 제대로 지금. 아니, 왜 이래. 아, 나 진짜. 아이고, 야, 30초 차이야. 야, 이건 다시 합시다. <laughs> 안 되겠다. 이거, 그 뭐냐. 아씨, 왜 이렇게 오늘 운전이 안 되지? 아, 나 핸들이 확 안 꺾어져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다시 할까? <laughs> 저기 완전 심각하게 박으셨는데? <laughs> 옆을 이렇게 쓱 보니까. 아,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스티어링 뭐야? 이거를? 아, 이걸로 바꾸자고? 아씨. 아, 이거 스티어링. 아, 조절하는 거? 아, 이거 내가 그때 잘 조절했었던 것 같은데? 오. 잘 바뀌었던 것 같은데 갑자기 이렇게 안 바뀌는 건 뭘까?
아, 속도가 잘 안 나는 것 같아. 아, 우와. 아씨, 너무, 너무 과속했다, 진짜. 아, 스티어링 다시 조절을 해야 되나?